안녕하세요. 니케피디아의 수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 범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사월하고 오월달 경쯤에 지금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의 사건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 대부분의 사건들이 아청 성착취물 제작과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요즘에 저희만 그런가 싶어서 확인을 해봤는데 일선 경찰서의 그 경찰관이라든지 검찰청의 검사님들도 어 최근 들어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 사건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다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어 일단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이라 함은 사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사월경에 우리나라에서 좀 큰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지는 않았었어요. 자기네들끼리 영상물을 주고받는 게 큰 범죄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시점이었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사월경에 조주빈, 박사방, 번방이라는 그 방을 이용해서 어떤 미성년자 혹은 청소년, 성인들도 포함돼서 그들의 영상을 좀 착취하듯이 영상물을 제작을 하다 보면서 이런 게 정말 큰 문제가 되고 이슈가 되면서 최근 들어서 많은 경각심이 올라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는 사실상 피해자가 동의한 상태로 영상을 줄 경우에는 이제 선처도 잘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동의를 받고 나서 들어왔을 경우 처벌할 수 있지는 않았었어요. 그런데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이 되면서 어, 피해자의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아동청소년에게 에스엔에스나 혹은 문자 메시지 아니면은 뭐 이런 기타 다른 메신저들을 통해서 영상물을 요구했을 경우에 그 영상물을 받자마자 아동청소년에 대한 성착취물 제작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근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동의하에 받았는데 무슨 큰 범죄가 되겠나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자신이 구속영장을 받아서 구속되기 전까지 이 범죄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아, 이제 흔히 말하는 유치장에 가고 그 다음에 구치소에 가고 영장실질심사를 받고 이러다 보면은 아, 그제서야 이제 좀 큰 범죄를 저질렀구나 라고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범죄가 바로 아동 청소년에 대한 범죄이기도 합니다. 아청법 같은 경우 가장 큰 문제가 실제로 아동 청소년에 대해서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데 이게 이 차, 삼 차 피해를 야기할 수 있다는 측면 때문에 신상공개에 대한 고지가 쉽게 된다든지 전자발찌 부착명령에 대해서 청구가 되거나 이에 대해서 재판부도 그 전자발찌를 부착하라는 명령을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그런 부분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범죄라 할 것입니다. 이런 범죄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억울한 사람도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본인의 범죄 사실에 대해서 전부 다 인정하고 깊이 반성한다는 취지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억울한 사람 먼저 살펴보자면, 사실 이 범죄는 피해자의 승낙 여부와 상관없이 성립되는 범죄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먼저 주고 싶어서 줬다라든지 좋아서 줬다라든지 사실 그게 크게 범죄 성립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자체로 범죄가 성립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이제 무혐의를 받거나 무죄를 받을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어떤 경우냐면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법리적으로 이 친구가 미성년자인지 여부를 확실히 알거나 알 수 있었을 때 많이 이제 범죄가 성립이 되는데, 어, 반대로 얘기하면 이 친구가 미성년자인지 몰랐다거나 어, 알 수 없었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으로 처벌할 수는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아, 따라서 그 영상을 보고 그 친구의 발육 상태라든지 지금까지 언행이라든지 아니면 그 영상 속의 모습을 보고 나서 이 친구가 미성년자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는지 혹은 충분히 알만한 상황이 뭔가 있었는지 여부를 법리적으로 검토하고 판단받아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런 부분은 사실상 판사나 검사님도 하시겠지만 전문가인 변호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본인 영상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검토를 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안이라 할 것입니다. 본인이 정말로 미성년자인지 몰랐다거나 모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법리적으로 변론을 해야 되는데요. 단순히 나는 몰랐다 주장하는 거는 아시다시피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거나 아니면 수사기관에서 어떤 과학수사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체계적이고 즉각적인 대응을 하면서 내가 억울한 정황들을 많이 수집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이런 사건에서 무혐의를 받는 가장 좋은 수단이 될 것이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정하는 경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사건의 재범성 판단을 해야 되는데, 사실 검찰이나 경찰에서 다시 재범을 저지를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몇 가지 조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조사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체계적으로 좀 대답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좀 확인을 하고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할 것이고, 이런 거는 사실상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성범죄를 많이 했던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대부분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것까지 대응이 가능한 법률사무소 혹은 변호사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또한 인정하는 경우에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그에 맞는 양형에 대해서 판사님을 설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만 그럼 뭘로 설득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건데, 내가 실제로 범죄를 다시 저지를 가능성이 없다라든지 아니면 정말 이 사건 범죄에서 정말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걸 설득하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얼마나 논리적으로 그리고 설득력 있게 변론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피해자에 대해서 합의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아까도 했지만 징역이 오 년부터 시작하는 범죄이기 때문에 실제로 피해자와 합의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사실상 구속을 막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피해자와 합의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희 법률사무소에 있는 합의전담팀처럼 상담에 대한 그 자격증을 갖고 있는 변호사님이 피해자와 직접 상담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합의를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다 할 것이고요. 그런 부분도 잘 이제 유용하게 활용이 된다 할 것입니다. 혹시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수많은 성범죄 사건을 해서 어, 서울 권역이라든지 아니면 지방 권역까지 포함해서 피해자를 담당해 주시는 변호사님과 수많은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그런 경우에는 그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좀 더 수월하게 피해자가 지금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또 피해자가 실제로 지금 가장 힘들어하고 좀 어려워하는 부분은 무엇인지 확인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검토를 하고 공략을 해서 피해자와 합의를 하고 정말 용서를 받는 방향을 진행하는 게 중요할 것입니다. 아무래도 인정하는 사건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피해자의 용서가 가장 중요하고요. 피해자에게 피해를 어떻게 회복시켜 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사실 이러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실제로 일 심에서 징역형을 받고 나서 이제 그제서야 이 심으로 와서 저희 사무실에서 합의를 진행할 수 있었던 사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조심히 진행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 같은 경우는 강간 사건이라든지 강제추행 사건보다 구속영장도 쉽게 발부가 되는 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전자발찌라든지 신상공개도 너무 쉽게 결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수사 초기서부터 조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구속되기 전에 혹은 구속을 막기 위해 어, 많은 양형자료라든지 정상변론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또한 막무가내식으로 나는 몰랐었다, 나는 아니다 부인하는 것보다는 정말 법리적으로 전문가의 검토를 받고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 맞는지, 그리고 이러한 주장이 충분히 납득이 되고 좀 설득이 되는지 여부를 판단받고 나서 그 변론 방향을 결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아동 청소년들은 보호해야 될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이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강하게 처벌하려는 의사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범죄에 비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세밀하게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아동 청소년 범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저희가 이제 준비했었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동 청소년 범죄는 사실상 이 범죄 말고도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향후 좀 시간이 된다고 하면은 좀 추가적으로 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법률사무소 니케 김민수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